자, 오늘은 이 반포에 위치한 메이플자이 알아볼 건데요. 오랜만에 정말 좋은 청약단지가 나왔습니다. 최고 35층 29개 동, 총 3307세대 중에서 162세대 일반 분양이에요. 일반 분양 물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조합원분들이 대부분 가져갔고요. 소형 평수만 일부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는 곳이기 때문에 주변 시세 대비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어요. 여기는 서울 2년 이상 거주하신 요건을 채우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넣어볼만 합니다. 자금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요. 여기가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긴 했지만 그래도 입지가 입지인지라 절대적인 분양가가 저렴하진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분양가가 저렴한 곳이에요. 43타입, 49타입, 59타입만 남아있고, 49타입이 방 3개 화장실 2개로 평면이 굉장히 잘 빠졌습니다. 서울 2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 중에서 자금 여력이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 단지는 꼭 노려보세요. 입주자 모집 공고 1월 26일에 올라왔고 특공 접수가 2월 5일, 1순위가 2월 6일, 당첨자 발표가 2월 16일에 있습니다. 자, 입주 예정일까지는 얼마 남지 않았어요. 25년 6월로 한 1년 조금 넘게 남았습니다. 투기 과열지구로 들어가고요. 여기가 전부 다 60제곱미터 이하로 구성이 되어 있죠. 가점제, 가점 높으신 분들 뿐만 아니라 추첨제 60%로 당첨될 수 있는 물량이 있기 때문에 가점 낮으신 분들도 청약할 수 있습니다. 운만 좋으면 당첨되실 수 있어요. 자, 재당첨 제한 10년에 걸리고요. 전매 제한은 3년에 걸리고 거주 의무가 2년에 걸립니다. 아직 거주 의무가 폐지되진 않았지만 실거주 의무 시점을 3년 유예하는 법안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최초 입주 가능일에 바로 입주를 하셨어야 되는데 그래서 입주 시점에 전세를 줄 수가 없었죠. 하지만 3년을 유예하게 되면 최초 입주 가능일로부터 3년 이내에 아무 때나 실입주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 처음 2년은 전세를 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실거주 의무가 아예 폐지가 됐으면 투자자분들한테는 조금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이 3년 유예를 검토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자금이 상대적으로 부족하신 분들한테 충분한 메리트가 있는 법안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입주 시점에 바로 입주하지 않고 전세를 줄 수 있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도 참고하셔서 청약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법안이 통과하게 된다면 입주 가능일로부터 3년 이내에 거주 의무 2년 충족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계약금 20%, 중도금 60%, 잔금 20%로 구성이 됩니다. 중도금 대출은 투기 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최대 50%까지 가능하고요. 이자는 후불제로 납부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분양가 한번 보겠습니다. 43타입 12억 정도 수준에 나왔고요. 평당 분양가가 7천만원 조금 안 되는 수준에서 나왔습니다. 한 6,700에서 6,800 그 정도 사이로 나왔고요. 발코니 확장비 저렴해서 이것저것 다 더하면 12억에서 12억 5천 정도 사이.
자, 그리고 49 ABCD 타입 발코니 확장비가 1,000만원 아래로 나왔고요. 이것저것 다 더하면 15억 초중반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59 타입이 17억 중반에 나오게 됐고요. 물량을 보게 되면 49A 타입 물량이 가장 많고요. 그 다음 43A 타입도 꽤 있네요. 가점이 낮으신 분들은 이 추첨제 물량 위주로 보시면 되고요. 1주택자 분들한테도 배정되는 추첨 물량이 있습니다. 하지만 물량 개수가 워낙 적기 때문에 추첨으로 당첨되기는 정말 쉽지 않을 거예요. 여기 경쟁률 어마어마하게 나올 겁니다. 다음으로 자금 계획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자, 계약할 때 계약금 20%가 필요한데요. 계약금 자체도 굉장히 세요. 43 타입이 2억 5천, 59 타입은 3억 5천까지 필요합니다. 그리고 중도금 60%인데 이 중에서 50%는 중도금 대출 실행 가능하고요. 뭐 신용상에 큰 문제가 없으면 웬만하면 중도금 대출은 다 실행됩니다. 자, 그럼 중도금에서 10%랑 계약금 20%, 총 30%가 입주 시까지 필요한 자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장 작은 타입 또한 4억 정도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입주할 때쯤에는 잔금 20% 납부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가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아서 확실히 주변 시세 대비해서 메리트 있습니다. 아마 감정가가 한 20억 정도에 나올 것 같긴 한데 이러한 자금 계획은 보수적으로 세우시는 게 좋죠. 잔금 대출은 LTV 최대 50%까지이긴 하지만 DSR을 40% 적용받기 때문에 이게 다 나오진 않을 거예요. 만약에 2금융으로 넘어가게 되면 그래도 대출이 많이 나오긴 하지만 이율이 상당히 많이 올라갈 겁니다. 보통 한 1% 이상은 올라가더라고요. 대출 9억을 받으면 뭐 필요 자금은 3억 5천에서 여기에 추가 필요 금액 10%, 뭐 취득세라든지 중도금 대출이자, 옵션 이런 거 다 더하면 한 1억 2,500, 뭐 총으로 더하면 한 가장 작은 타입이 한 5억 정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59 타입 같은 경우는 뭐 자기 자본이 7억 이상 필요할 걸로 보여지고요. 메이플자이는 절대적인 분양가가 비싸기 때문에 자금 계획을 잘 세워서 접근하셔야 됩니다. 이게 중간에 자금이 삐끗하게 되면 연체료가 어마어마하게 나올 겁니다. 자, 사업 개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조감도는 이렇게 나오고요. 3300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자, 스카이브릿지 나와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입지 환경을 보게 되면 뭐 우리나라 입지 탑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앞에 한강공원이 위치해 있고요. 3호선 잠원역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7호선 반포역, 그리고 학군이 좋은 원촌초, 원촌중, 경원중학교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뭐 살짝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초등학교를 신호를 건너서 가야 된다는 게 단점이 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등학교가 이 정도 위치에 있는 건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고속터미널역 바로 앞에 위치를 하고요. 그리고 강남에는 일자리가 워낙 많죠. 뭐 주요한 인프라들도 다 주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점점 해를 거듭할수록 공급 물량도 줄어드는 곳이 이 주변이고요.
그래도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들 중에서 가점 높으신 분들은 희망이 있는 게 여기 떨어지더라도 올해 나올 좋은 물량들이 많습니다. 강남 노른자 땅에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아서 괜찮은 분양가에 많이 나올 거예요. 여기는 교통이면 교통, 교육이면 교육, 뭐 생활 인프라면 인프라, 뭐 한강공원도 있고 뭐 빠지는 게 전혀 없는 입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단지 배치도 이렇게 구성이 되고요. 남동향, 남서향으로 빠지고 중간에 이 큰 도로로 나눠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린이집하고 유치원도 이렇게 구성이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여기가 소형 평수만 구성되어 있는 게 아니라 뭐 중형, 중대형 평수도 있습니다. 84, 124 타입도 있는데 이건 전부 다 조합원분들이 가져가신 물량이고요. 일반 분양으로 당첨될 수 있는 물량들은 자, 이렇게 색깔로 칠해진 곳들, 여기 물량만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전반적으로 고층 물량도 다 남아 있고요. 59A 타입 같은 경우는 2층 물량밖에 없네요. 그리고 59B 타입도 2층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동호수 배치도 참고하셔서 청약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도에서 한번 볼게요. 자, 반포역, 잠원역 사이에 여기에 들어오게 됩니다. 메이플자이가 이쪽에 들어오게 되고요. 주변 시세를 보면 신반포자이, 자, 여기가 2018년식 아파트입니다. 600세대로 엄청난 대단지 아파트는 아니에요. 근데 최근에 거래된 걸 보면 작년 11월에 25평이 59 타입이 24억 3천에 실거래가가 찍혔습니다. 그리고 현재 나오는 호가를 보게 되면 25평 기준에서 한 24억에서 27억 사이에 나오고 있고요. 59 타입이 2층인 걸 감안하더라도 그래도 충분히 메리트 있는 분양가죠. 자, 전세 가격도 한번 보겠습니다. 59 타입 현재 나와 있는 전세는 13억에 하나 나와 있고요. 전세 실거래가를 보면 최근 24년 1월에 12억 4천만 원에 전세 거래된 게 하나 있네요. 전세 물량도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가게 되면 래미안 원베일리, 여기가 신축 아파트죠. 25평 최근에 거래된 게 28억입니다. 17층 기준 가격이고요. 지금 불러진 호가 중에서 가장 저렴한 저층 물량이 27억 5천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 가격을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13억에서 15억 정도 수준에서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주변 시세는 평당 1억 정도로 분양가가 평당 7천만 원 안 되는 수준에서 나왔기 때문에 뭐 평당 3천만 원 정도는 뭐 시세 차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평면도 보겠습니다. 43A 타입 38개 있고요. 방 2개에 화장실 하나, 뭐 거실, 주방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43B 타입도 뭐 거의 비슷하게 생겼고요. 11세대 모집합니다. 그리고 49A 타입, 49 타입 중에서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인 평면은 처음 보는데요. 가성비가 정말 좋은 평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3베이 판상형으로 나왔고요.
얼핏 보면 59 타입처럼 나오긴 했지만 아무래도 실질적으로 보면 방이 많이 작긴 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49 타입을 굉장히 잘 뺐습니다. 그리고 49B 타입부터는 타워형, two bay 타워형으로, 그렇지만 방 3개, 화장실 2개, 자, 맞통풍은 주방창을 통해서 꺾여서 되는 평면입니다. 49B, 49C, 그리고 49D 타입 모두 다 비슷한 평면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59A 타입, 2층밖에 없는 59A 타입 두 세대 모집하고 four bay 판상형으로 굉장히 이쁘게 잘 뺐습니다. 드레스룸도 25평 치고 요 정도면 괜찮다고 보여지고요. 층이 저층인 거 빼고는 59 타입 평면 나무랄 게 없습니다. 59B 타입 two bay 타워형으로 나와 있고요. 거실이 양창이네요. 양창 타워형 같은 경우는 뭐 단창인 타워형보다 훨씬 더 인기가 좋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59B 타입도 2층 물량밖에 없어요. 2층 4개입니다. 그리고 이 모델하우스도 볼 수 있긴 한데요. 59A 타입만 나와 있습니다. 자, 59A 타입 VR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들어가셔서 이렇게 하나씩 눌러보시면 됩니다. 확실히 59 타입도 이 주방이나 거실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 이렇게 넓진 않은데 49 타입을 방 3개 화장실 2개로 뺐으면 아무래도 이 공간이 더 좁아질 겁니다. 방 사이즈만 보더라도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죠. 근데 여기는 뭐 이런 방 사이즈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분양가랑 입지가 워낙 압도적인 곳입니다. 서울에 2년 이상 거주하시고 자금 여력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은 여기는 투자로 접근하시기도 괜찮고 실거주로 접근하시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 떨어지시더라도 앞으로 강남 쪽에 나올 좋은 청약들이 몇 개 남아 있습니다. 강남 쪽에 또 좋은 청약이 나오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